이성계의 반란으로 최영장군 향년 칠십삼 세에 참수형에 처해졌다.
고려 말 왜구의 침략이 극심하던 때 최영 장군 육십 세의 나이에도 입술에 화살이 박힌 채 왜구를 무찌르며 홍산 대첩의 영웅이 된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아버지의 가르침을 평생 지킨 최영, 왕의 장인이었지만 재상들에게 기장밥을 대접하며 청렴함을 보여준다. 명나라의 위협에 맞서 요동정벌을 계획한 최영. 하지만 부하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으로 그의 운명은 흔들리기 시작한다. 이성계의 반역으로 체포된 최영, 칠십삼 세에 참수당하며 그는 말한다.
내가 탐욕을 품었다면 무덤에 풀이 자랄 것이다.
최영의 무덤 적군, 그의 청렴함을 증명하듯 풀이 자라지 않았다. 백성들은 그를 신으로 받들며 영웅의 넋을 기린다. 억울한 죽음으로 최영은 무속의 신이 되었다. 인왕산 국사당에서 그의 영혼은 백성들의 평안을 지키며 영원히 살아있다.
며 저런들 어떠하리.
이방원은 정몽주의 마음을 돌리고자 했지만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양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정몽주의 대답은 단 한 줄의